설마가 부른 참사. 자, 택시 한 대가 안전운전을 하고 좌회전을 하기 위해서 지금 서 있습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은 동덕여대 삼거리죠. 좌회전하면은 동덕여대, 직진하면은 어, 석계역 방향입니다. 이때 우측에 손님이 차를 부르니까, 택시를 부르니까 이 차선상에서 오토바이와 추돌한 상황입니다. 오토바이는 저 멀리 가서 떨어졌고요. 사람은 그 자리에서 세 바퀴 굴러가지고 나뒹굴어졌죠. 다시 슬로우 비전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서서히 우측의 손님을 향해서 이때 부딪힙니다. 자, 완전 물구나무 서듯이 한 바퀴 굴르고 떨어지면서 다시 세 바퀴를 굴러갑니다. 이때 오토바이는 어, 한 백오십 미터를 계속 달려가죠. 다행히 길거리에서 섰기 망정이지, 예, 인도라든가 달려오는 차들을 향해서, 어, 부딪혔다면은 더 큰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한 사고입니다. 자, 아직도 오토바이는 귀신이 운전을 하듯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가 잡은 걸 보시겠습니다. 아, 우측에 손님이 에, 차를 부른다고 상계차선을 급차선을 하여, 어, 진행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참사를 부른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. 그래서, 음, 오토바이 기사가 나뒹굴고 그 상황에서도 제이 차 사고를 피하기 위해서 손을 흔드는 것이 보이죠.